둥아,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기어이 나가볼 거야? 그러면 조금만 나갔다 오자. 옷 조금 얇은 거 입고. 아직 많이 춥지는 않으니까 두꺼운 옷보다는 요거 입고 나가보자. 그래 그래 그래. 둥아, 오늘은 금방 들어가야 돼. 금요일까지 춥대. 주말에 좀 더 풀린단다. 알았지? 한 삼십 분만 하고 들어가자. 알았지? 둥이? 거기는 그늘이라서 추운데, 둥아. 양지로 오지. 어, 바람 많이 분다, 둥아. 바람 많이 불어. 오늘 왜 여기로 내려간다고? 추운데, 둥이. 거 봐라, 춥지? 춥지? 생각보다, 둥아. <laughs> 뭐 엄마한테 붙지 말고. <laughs> 니 혼자 감당해. <laughs> 어? 당황스럽지? 양지로 가, 양지로. 흰코 냄새, 흰코, 둥아. 흰코가 그거 거의 다 사용하고 있어. 올려줄까? 웬일이야? 추운 거 좀 알았어? 멀리 안 가고 집 주변만 있네, 우리 둥이. 둥이 추운 거 알았어? 이제 집에 들어가자. 둥아, 집에 들어가자, 이제. <laughs> 둥이 추운 거 알았어. 들어가자, 둥이. 춥다, 춥다. 주말에 날 풀리면 좀 오래 하자, 둥아. 갑자기 이틀 동안 추워요. 아이고, 기특하다, 우리 둥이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, 우리 둥이가.